안녕하세요. 대구 남구 최영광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대선대 대구에서 올라오는데 너무 더워가지고 가방에 허리에 땀이 주르르 내렸습니다. 그 사회복 전담 공무원으로서 커뮤니티 케어에 돼가지고 이렇게 뜨거운 관심 솔직히 부담스럽습니다. <laughs> 일단 이렇게 좀 웃으면서 시작을 하고요. 커뮤니티 케어 처음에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설명해드리는 커뮤니티 케어는 참 쉬워 보입니다. 근데 하면 할수록 어렵고 복잡하고 그렇습니다. 이 부분을 여러분들께서 들으시면서 과연 이게 얼마나 어려울까, 그 부분을 공무원의 심정으로 이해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그리고 남구의 커뮤니티 케어에 대해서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소개해줄 기회를 주신 행정안전부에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지역사회 통합 돌봄이란 말은 앞에서 교수님께서 이게 왜 필요한지, 패러다임 변화가 지금 왜 필요한지는 학계에서 많은 문제를 제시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은 생략하고 남구 커뮤니티 케어의 세부 사업에 대한 부분만 여러분들께서 이해하기 쉽도록 설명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남구 지역사회 통합 돌봄의 슬로건은 우리 지역 안에서 우리 함께 힘으로 우리 모두의 책임으로, 이것만 봐도 커뮤니티 케어에 대한 이해는 충분히 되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과연 우리 지역 안에서 장애인을 시설이나 요양병원에 보내지 않고 어떻게 평생 돌볼 수 있을까? 그리고 돌봄에서 지나지 않고 즐겁게 행복하게 살게 할 수 있을까? 이 부분이 핵심입니다. 기존의 가족들의 부담은 물론 저희들이 아시다시피 1981년 심신장애자 복지법이 생겼습니다마는 그때도 가족들의 부담이었고, 그리고 장애인의 그 발생 원인도 엄마의 아빠의 문제 원인이었습니다. 지금도 그런 것 때문에 장애인 부모님들, 특히 어머니를 만나면은 가슴 속에 뭔가 이게 뜨거운 게 다른 게 아니라 갇혀져 있습니다. 그럴 정도로 가족들에 대한 그런 부담이 장애인의 건강, 돌봄, 주거 요양, 특히 잘 아시다시피 내가 죽으면은 그런 부분에서 답은 해줄 수 있는 데는 국가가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는. 그럼 누가? 그 답을 커뮤니티 케어가 조금씩 해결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제는 지역사회 국가만이 아닌 우리가 주민이 같이 지역사회 연계 협력해서 건강, 돌봄, 주거 요양을 해결을 해 보겠습니다.
크게 사업 개요입니다. 저희 부분은 장애인 분야이기 때문에 탈시설 장애인과 재가 장애인을 투트랙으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특히 대구 남구 같은 경우에는 물론 전국적인 부분이지만 장애인 시설에 대한 그런 문제가 상당히 많이 부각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대구에 있는 주거시설에 있는 장애인분들이 자립을 희망하는 분이 있다 그러면은 이 커뮤니티 케어에 담고 합니다. 그리고 아울러 내가 죽은 이후에 라는 그런 답을 찾기 위해서 재가 장애인들 중에 자립을 희망하는 분이 있다면은 이쪽에서 주거 통합적인 서비스를 제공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특히 크게 아시다시피 대부분의 대동소이하지만은 주거, 교육, 문화, 건강, 고용, 돌봄. 커뮤니티 케어는 케어 자체가 돌봄이지만 저희들은 그 차원을 고용, 문화, 교육까지, 여가까지 한번 확대해서 과연 이 지역사회 안에서 장애인이 얼마나 돌아가실 때까지 행복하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을지 그 선도사 모델을 만들어보고자 합니다. 먼저 제일 필요한 부분이 인력입니다. 그래서 기존에 동행정복지센터에 있던 맞춤형 복지 인력을 전부 이 전담 인력, 커뮤니티케어 전담 인력으로 전진 배치를 하였습니다. 그리고 민간 전문 사회복지사를 채용해서 구청 그리고 동행정복지센터에 전면 배치하여 총 63명의 어벤져스가 지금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남구에서 가장 지금 하고 있는 거는 사상 처음으로 장애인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물론 우선순위를 저희가 정해서 그 대상자를 하겠지만은 일단 9,500명에 대한 가가호호 방문, 적어도 그 전담 인력이 어떤 집에는 이런 그 주거 환경이 어떻더라, 밥을 굶고 있더라, 이런 부분을 한 번은 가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상 유례 없는 전수조사를 실시하고 있고, 그리고 저희 남구만의 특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협력기관이 상당히 많은데요. 여기서 50여 개 기관이 협력하고 있는데 이 협력기관이 전부 다 주민센터처럼 케어 안내 창구를 동시에 수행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지금부터 설명해드릴 각각 그 사업을 민간기관에 업무 대행 협약을 하고 있는데 그 협약의 첫 번째 조건은 케어 안내 창구 역할을 동시에 수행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발굴, 의뢰를 같이 주민센터가 아닌 민간 협력이 돼서 같이 발굴하고 문제 해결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지역 케어회나 케어 안내 창구, 그 민간 협의체, 저희 남구의 커뮤니티케어 사업의 주 포커스는 주민 소통, 민간 협력, 보건복지가 어떻게 시너지가 발생할까, 이 부분이 상당히 주안점을 주고 있습니다. 그 중에 지역케어회 같은 이런 민간협의체 통해서 주민들이 각 관련 기관들이 어떻게 파트너십 될까, 그런 부분을 조심스럽게 시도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또 빠질 수 없는 장애인 통합 사례관리. 기존에 있던 통합 사례관리가 문제점이 일부 노출됐습니다. 많이 아닌데요. 그래서 장애인 커뮤니티 통해서 그 부분을 보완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제부터는 실질적으로 세부 사업에 대해서 쉽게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제일 첫 번째 저희들이 했던 사업은 이겁니다. 공무원뿐만 아니고 민간, 시설, 기관에 있는 케어 안내 담당자를 대상으로 장애 감수성에 대한 교육을 제일 먼저 지금 실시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한 번이 아닌 6회에 걸쳐 이런 사업을 통해서 먼저 케어 안내 담당자가 인테이크를 하는 사람이 장애가 돼가지고 이해를 먼저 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거 부분입니다. 탈시설 장애인들을 위해서, 재가 장애인들을 위해서 자립을 희망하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자립주택 지원 사업인데요. 여기서 여러분들에게 부탁드리고 싶은 남구 장애인 커뮤니티케어에서 장애인 자립은 개념을 달리합니다. 기존의 자립이라 하면 장애인 부분에서는 시설이나 기관에서 버스 타기, 은행 가기, 그 다음에 글자 익히기, 시장 보기 이런 사회교육 프로그램을 계속해서 어느 정도 밥도 할 수 있고 혼자 살 수 있을 때 자립이라는 말을 쓸 수 있습니다. 근데 저희 남구 커뮤니티케어에서는 자립은 나 지금 혼자 살고 싶어요. 이제는 혼자 한번 살아보고 싶어요. 어떤 장애든 어떤 중증 경증이든 상관없습니다. 그때부터 자립이 시작됩니다. 그런 만큼 자립주택에 생활하시는 분들은 장애 종류, 그 다음에 그 장애 경중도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에 맞게 플랫폼만 구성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주거환경 개선 부분입니다. 주거환경 개선 부분은 특히 저희들이 컨설팅을 받고 있는데 이 부분에 가지고 보건복지부나 장애인복지과의 협조를 많이 받고 있습니다. 유니버설 디자인을 적용해서 가가호호에 있는 집을 그냥 편의시설만 하는 게 아니고 전문가의 한국장애인개발원의 컨설팅을 받고, 그리고 보조기가 필요하다 그러면은 보조기구 전문센터에 전문 컨설팅을 통해 가지고 이 보조기가 정말 필요한가 어떤가, 그 다음에 다른 연계는 없을까, 이런 부분을 같이 동시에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 장애인 활동 지원 서비스가 누수, 중복, 그 다음에 그런 그 문제점을 보완하기 위해 가지고 긴급 돌봄, 장애인 부모님들이 상당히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내가 갑자기 볼일이 생겼을 때 누가 봐줄 사람. 그 다음에 종합재가센터를 대구와 사회서비스원이 처음으로 오픈해서 지금 노인 장기요양, 장애인 활동 지원 가사간병을 동시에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맞춤형 건강식 배달 사업은 기존의 것과 탈피해 가지고 특별식이 같은 개인별로 전문 영양사의 컨설팅을 받아서 집으로 배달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지금 대구 남구가 주안점을 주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사회복지의 어떤 패러다임의 시각의 변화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의 돌봄이 사회복지사나 요양보호사, 활동지원사의 그런 따뜻한 손길이 IT, AI가 어떻게 대체를 할까? 이게 스마트홈 지원 사업입니다. LG U 플러스 지원받아가지고 250가구의 그런 장비가 기존에 설치될 겁니다. 그리고 돌봄 가족, 기존에 있던 장애인 부모, 보호자들의 그들의 휴식된 휴식처를 이런 서비스 통해 가지고 치료나 심리 그리고 쉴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그리고 참 위험한 시도인데요. 서로 돌봄 품앗이리 가지고 지역사회에 있는 인적, 물적 인프라를 DB화 시켜서 이거를 서로서로 어떻게 공유하고 나눌 수 있을까? 이 부분을 저희들이 시도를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실제 조사에서 내가 집에 있는 휠체어, 그런 보장구, 그리고 유휴 인력, 돌봄 인력, 차량 이런 부분을 DB화 시켜서 내가 필요할 때 은행에 전화, 이런 복지관에서 전화하면은 다른 데 사람에서 받아올 수 있는, 내가 쓸 수 있는 그런 시범적인 사업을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권역별 건강주치 1대1 내 지역에서 1차적인 문제는 나를 제일 잘 아는 의사가 케어를 받게끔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대구 남구에서는 전문가가 라이센스 있는 그런 전문가가 가정을 방문하게 됩니다. 의사가 방문할 수 있고 지금은 약사가 가정을 방문 중에 있습니다. 다제약물, 많은 약물을 복용하고 있는 장애인들의 집에 약사가 방문해서 컨설팅을 해주고 약물을 어떻게 효율적으로 복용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기존에 보건소에 하고 있던 지역사회 중심 재활 사업입니다. 그리고 이것도 역시 언어치료사나 청능훈련사가 집으로 방문하게 됩니다. 기존 사회서비스에서 바우처 사업을 하고 있지만은 거기에 빠져있는 아니면 모자라는 부분을 방문해서 재활치료 서비스를 제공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실험적으로 검진을 한 번도 받지 않은 장애인, 그리고 시설 퇴소 예정 장애인들 대상으로 가지고 건강관리 모델 실증 사업도 동시에 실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문화 쪽에 영화 보는 거하고 차원이 다른 아주 본인이 원하는 심지어 뭐 뮤지컬이나 이런까지 본인이 원하면은 보여줄 수 있도록 할 수 있도록 같이 동행해서 할 수 있도록 그런 문화 쪽의 서비스도 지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장애인들의 고용, 그 다음에 직업 활동까지 지원을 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간 관계상 아까 교수님도 얘기했는데 3분 밖에 3분 지났는 것 같아요. 벌써. 사실은 쉽게 쉽게 설명을 건너뛰었지만은 이 속에는 아주 복잡하고 난해하고 어렵습니다. 아까 저도 얘기했듯이 하면 할수록 어렵습니다. 8개 선도 지자체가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데 아까 그 지자체 공무원을 만나신다면은 정말 수고하신다고 따뜻한 말을 해주시면은 큰 힘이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